네, 골프존카운티 송도 후반 코스 시작했습니다.
코스가 푸릇푸릇합니다.
앞에 가서 쳐도 돼.
화이팅!
팀 바로 보세요.
양잔디지만 타지 않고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
많이 짧았습니다. 많이 짧았습니다.
역시 버디를 하려면 웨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버디 퍼트입니다. 아하.
자, 후반 두 번째 홀 드라이버가 잘 맞았습니다.
오, 쇼.
시원합니다.
아, 이거 시원하다.
자, 잘 왔습니다. 아, 뒷땅 났어요.
한 40-50m 정도 되는 오르막 라인이었는데 뒷땅이 났습니다.
아, 많이 짧았습니다. 그래도 버디 펫입니다. 뭐야, 양파야?
아직
양파 아니야?
Nice birdie! Nice birdie! Nice birdie! Nice birdie!
조금 길었지만 긴 버디펫을 넣었습니다.
<laughs> 아, 잘 맞았는데 또 막창이 난 것 같습니다. U7 쳐보겠습니다.
잘 맞았는데 버디가 나온 다음 홀에 꼭 실수를 합니다.
자, 이제 다섯 번째 샷입니다. 러프에 좀 당겨져 있고요.
비교적 코스가 쉬워 보일 수 있는데 undulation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.
엄청 떴어.
자, 조금 멀었지만 그래도 버디 퍼트입니다.
플레이를 하다 보니 그린이 까다로운 홀들이 많았습니다. 항상 자기가 친 자국은 자기가 수리하는 습관이 생기면 좋은 것 같습니다.
와우, 나이스.
자, 오르막 퍼팅 concede 라인에 붙이면 다음 홀로 지나갑니다.
자, 잠자리가 많습니다.
네, 잠자리를 많이 볼 수 있었고요. 야간에 플레이한다면 좀 더 시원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와, 나이스.
네, 잘 왔고요. 세컨 샷 한 110m 보고 52도 치겠습니다.
오, 나이스.
아, 가스.
자, 가까운 거리에서 실수를 안 해야 되는데 또 실수를 했습니다. 좋은 골프장의 차이점은 러프에서 공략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.
저거 한번 치면
괜찮아요.
화이트 티에서 진행을 해서 300m가 안 되는 미들 홀은 아이언으로 공략을 해봤습니다.
멀다, 멀리 갔네, 멀리.
골프존카운티 송도가 나무가 없어서 조금 더웠는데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하게 라운드 할 수 있었네요.
너무 멀지만 버디 퍼트입니다.
역시 퍼터가 제일 중요합니다. 가까운 거리에서도 잔라인이 심한 곳이 많았습니다. 매트가 있는 홀도 조금 있었지만 퍼블릭 골프장에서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오,
이거 저 그물 맞겠는데?
네, 끝에 걸쳤고요. 한 100 정도 보고 치겠습니다. 어디가?
자, 이런 트러블 라이에서 잘 쳐야 되는데 역시나 실수를 합니다.
자기야, 이거 내가 올렸어요. 우와, 저 손이 엄청 돼서. 내가 벙커, 이걸로 올리셨네?
오케이.
네, 벙커 퍼트만 잘합니다.
오케이.
여보, 이거 내가 올렸어.
자, 벙커에서 조금 길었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.
이런 거 넣으면 딱 산다.
자, 송도에 있는 공장 단지들도 보이네요.
슉!
자, 파3 홀입니다.
나이스. 오, 잘 갔다.
오래간만에 아이언이 잘 맞았습니다.
어, good.
자, 버디펫인데 라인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.
아, 하나 더. 아, 안 볼 걸.
자, 파로 마무리하고 막홀로 넘어가서 힘차게 때려봅니다.
오.
이글을 하려고 욕심을 내니 역시나 뒷땅이 납니다.
뒷땅이 났습니다. 뒷땅 나서 다시 어프로치를 해보겠습니다.
42. 40m, 50m를 잘 공략해야 되는데 항상 저 정도 거리에서 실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못했다.
아, 어디 팟을 이렇게 날렸네, 1, 2, 3.
약했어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동상 이거 넣으면 뭐 해줄 거야?
넣으면요? 넣으면 뭔데요?
그러니까 넣으면 뭐 해줄 거야?
버디 아니지 않아요?
너무 편했어요.
아, 파예요?
네.
넣으면 뭐야? 뭐 없어?
네.
아, 재미가 없네. 젊은 친구가.
넣으면 소고기?
진짜로?
네. 아, 갑자기 라이 다시 본.
소고기가 오늘 왔다 갔다 했어.
골프존카운티 송도가 메리트가 있는 점은 다른 골프장과 다르게 어프로치 연습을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장점 같습니다.
아, 너무 약했어.
자, 더운 날씨지만 야간에 라운드를 진행한다면 좀 더 시원하게 칠 수 있는 골프존카운티 송도였습니다.
고생하셨어.
18홀 라운드를 마무리했습니다.
저희는 라운드를 마치고 우정소갈비 송도 본점을 가서 식사를 했습니다. 이상 골프존카운티 송도 라운드를 마무리했습니다. 더 좋은 구장을 리뷰하고 촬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퍼스트골프 류이사였습니다.
네네네. 뭐냐? 그거.